비상계엄시 전문 체포조를 운용했다라는 제보가 들어왔어요.
네. 단순 체포조가 아니지 않아요?
정보사가 관여해서 정보사 예하에 HID라고 북파 공작원들 기억하실 겁니다. 적진에 침투해서 요인들을 납치하고 암살하는 전문 정예 요원들이 각 부대별로 차출이 돼서 한 20명 수도권 모처에 대기를 하고 있었다는 제보입니다.
암살조가 지금 체포조는 따로 있고 이건 암살조 아닙니까?
납치 및 암살을 전문적으로 하는 거니까 실제 국회하고 뉴스공장도 특수전 부대가 에워싸고 했잖아요.
예.
거기서 체포는 아마 특전사가 했을 거고, 공장장 같은 경우 건물이 안 있고 다른 데 은신하면은 이 체포조 HID 전문 요원들이 찾아내서 체포를 하는 임무를 했을 걸로 추정이 됩니다.
이게 이거 암살조 아닙니까? 흔히 하는. 흔히 말.
체포하다가 불응하면은 그런 것까지도 고려할 수 있는 그런 거죠.